잠언 강해를 시작을 합니다. 아, 원래 한 주 전에 스타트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공교롭게도 감기를 굉장히 심하게 걸렸어요. 이제 아직도 완전히 낫지 않았지만 <clears throat> 이게 목소리가 좀 좋지 않았습니다. 아, 더 이상 미룰 수 없어서 시작을 합니다. 아, 오늘 말씀은 서론이지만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먼저 읽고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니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니라. 아멘. 자, 잠언. 여러분들 많이 듣고 보는 말씀이죠. 영어로 Proverbs. 한자의 잠언이라는 말. 이 잠자는 이 병을 고치는 데 쓰는 침을 뜻하는 말이에요. 침. 이게 잠언이라는 말은 보통 사람들이 그냥 좋은 말씀, 지혜의 말씀 이렇게만 생각을 하는데, 물론 뭐 그것도 맞는 얘기지만 사실은 침과 같이 톡 쏘면서 생명을 주는 짧고 소중한 가르침, 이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이게 이, 이 말을 의미를 생각하면 여러분, 우리 사도행전에 나오는 이 성령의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마음이 찔려 하는 대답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 반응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듣기 좋게 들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모든 말씀, 특히 오늘 이 잠언 말씀을 시작하는데 이 말씀을 항상 나에게 주시는 말씀, 나를 찔러서 나쁜 것들을 도려내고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시는 그런 말씀으로 받아들이게 되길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시편은 우리에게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방법을 알려주며 신앙생활에 유익을 주고, 잠언은 사람들과 함께 지내는 삶을 가르쳐주며 일상생활을 도와준다. 그럴듯하죠. 즉, 다른 사람과의 인간관계에서의 갈등을 경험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그 해결 방법을 이 잠언에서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항상 힘든 게 인간관계죠. 교회에서도 인간관계 갈등이 참 많죠. 그럴 때 대부분 사람들은 다 남 탓을 합니다. 근본 원인이 자기한테 있는데 그것을 감추고 엉뚱한 거짓을 만들어내고 다른 사람을 탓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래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내 탓이요 하게 만든 그 말씀이 바로 잠언이다 하는 거예요. 이 잠언이란 말씀은 또한 구약 성경의 대표적인 지혜서라고 하죠. 삶의 원리인 지혜를 중심으로 아버지가 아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의미 있는 인생을 살 것인가 하는 현실적 문제에 대한 가르침을 전하는, 한마디로 말하면 인생교육서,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잠언이라는 것은 이 기록 목적이라는 것이 굉장히 교육적이고 내용은 실질적이에요. 그것을 발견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잠언을 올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잠언이 갖는 독특한 문학적 특성을 이해해야 돼요. 오늘 서론이니까 이런 말씀을 제가 잠깐 하는 거예요. 잠언에는 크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두 가지 문학적 장르가 구성되어 있다고들 설명을 합니다. 먼저 잠언의 서론 역할을 한다고 보면 일 장부터 구 장, 여긴 담화 형식이에요. 우리가 계속 그 얘기를 하겠지만 아버지가 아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지혜를 어떻게 적용하며 살아야 하느냐. 아버지의 경험을 다루고 있는 거죠. 이 아버지와 아들이라 이 두 대변되는 두 세대잖아요. 이 삶이라는 공통적인 문제 다 고민했을 거 아닙니까? 아버지가 경험한 그 삶의 지혜를 아들에게 전하는 그런 담화 형식, 대화 형식으로 기록되어 있다는 거죠. 이에 반해서 십 장부터 삼십일 장의 내용을 보면 개별적 잠언이에요. 그냥 주제나 순서 없이 지혜가 떠올랐을 때마다 가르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있다 하는 것이죠. 이제 오늘부터 보는 일 장 일 절부터 보면 잠언 전체의 서두라고 볼 수 있죠. 또 문학적 장르는 무엇이고 저자는 누구이고, 또 이 절부터 육 절까지는 잠언을 기록한 다섯 가지 목적이 나옵니다. 그리고 잠언 전체의 주제라고 할 수 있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하는 말 참 많이 들었죠. 잠언에서 나온 말 아닙니까? 그리고 팔 절부터는 이제 아버지가 아들에게 전하는 첫 번째 교훈에 대해서 쭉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일 절 말씀 봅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렇게 저자가 나오죠.
잠언은 이 시가서의 전통에 따라서 저자, 또 역사적 배경, 그리고 문학적 장르 이렇게 쭉 설명이 되어 있어요. 이거 공부하기 참 편하죠. 이에 따르면 잠언은 구약 지혜 전통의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할 수 있는 솔로몬, 솔로몬 왕, 지혜의 왕이라고 우리가 일컬어지는 이 사람에서 기억되었다. <coughs> 솔로몬의 잠언이 대부분을 차지하죠. 근데 이후에 다른 저자들도 좀 나와요. 삼십 장에서 아굴이라는 사람, 또 르무엘 삼십일 장에서 이 사람들의 지혜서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도 우리가 볼 수 있다 하는 것이죠. 흥미로운 사실 한 가지를 덧붙이자면 예수님도 비유를 사용하시잖아요. 우리가 비유 말씀 주일날 계속 듣지 않았습니까? 이 비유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죠. 이 비유라를, parable이라는 이 단어를 뜻하는 단어가 바로 이 잠언과 같은 의미예요. 즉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님이 구약의 지혜 양식인 잠언을 사용하셔서 진리를 전하셨다. 예수님이 구약에 정통하신 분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이 절부터 육 절까지 잠언의 기록 목적이 다섯 가지로 나타나고 있어요. 개역 성경에는 이런 것이 잘 나타나지 않지만 히브리 성경을 보면 이 목적을 나타내는 히브리어 전치사구가 다섯 개 등장해서 이것이 잠언이 기록한 목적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죠. 그 첫 번째 목적이 뭐냐? 바로 이전에 나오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기 위해서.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기 위해서. 지혜는 호크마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건 단순히 뭐 세상의 지혜, 현명한 것 이런 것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길을 바르게 선택하고 결정하는 능력, 이 말이에요. 이걸 우리가 다 할 수 있으면 정말 성공한 인생을 살 수 있겠죠. 훈계, 레슨이죠. 많이 들어봤죠, 여러분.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사랑에 대한 가르침을 여기서는 말하는 거예요. 그걸 안다는 것은 이 서로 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안다. 그 모든 것을 아는 상태. 영적인 교통이 있어야지 알 수 있는 거죠. 이것이 안다는 말이 사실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처럼 잠언의 첫 번째 목적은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기 위한 지혜와 하나님의 가르침을 전인격적으로 알게 하는 것. 그래서 저는 이 일, 이 절 말씀을 붙잡고 기도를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하나님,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해주세요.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목적이 나오죠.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깨닫다라는 말 우리가 많이 쓰죠. 이건 앞에 나오는 이 안다라는 단어는 조금 틀리, 이 지적인 측면으로 아는 거예요. 이해한다, understand라는 해석이 좀 더 정확한 번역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즉 잠언이 필요한 이유는 바로 뭐예요? 통찰력 있는 말씀, 명철의 말씀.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예요. 통찰력, intuition이라는 것. 이게 성령의 역사거든요. 은사예요, 은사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를 둘러싼 모든 사물과 환경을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것, 말씀을 통해서. 이건 하나님이 주신 지시가 아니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아무리 봐도 이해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성령의 도우심을 반드시 구할 때 더 구체적으로 통찰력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구하시기 바랍니다. 뒤이어 잠언을 기록한 세 번째 목적이 뭐죠? 알고 깨달은 삶의 원리를 어떻게 해요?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하기 위해서. 아는 것에 더 나아가서 행함이 있어야 된다 하는 거예요. 신중하고 분별력 있게, 의롭게, 공평하고 정직하게 행하려 하는 것. 여러분, 이 잠언을 깊이 보면 알겠지만 한 절 한 절에서 우리는 멈춰설 수밖에 없어요. 아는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깨닫는 것이고, 깨닫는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명하신 법칙대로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 여기까지 가야 된다 하는 것이죠. 저는 나이가 이제 육십이 다 돼갑니다만 아, 아직 멀었구나 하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잠언을 기록한 네 번째 목적이 나오죠. 어리석은 자에게 슬기로움을 주며 젊은 자에게는 지식과 근신함을 주며 지혜 있고 명철한 자에게는 학식과 지략을 주기 위해서. 이제 조금 아시겠습니까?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해야 하는 것. 그대로 이 말씀 그대로 붙잡고 슬기로움을 주세요. 지식과 근신함을 주세요. 학식과 지략을 주시옵소서. 기도하시라는 거예요. 이렇게 잠언은 삶의 진리를 주는 책이에요. 참으로 진리의 책. 여러분, 이 시대는 정말 올바른 교육이라는 것이 절실히 필요한 시대죠. 문명이 발달하고 정보 전달 속도는 엄청나게 빨라졌어. 그러나 문제가 뭔지 아세요? 이 정보를 받아서 다루는 사람의 인격이 온전치 못해요. 그리고 정보가 진짜 유익하고 좋은 것인지 분별하는 능력도 없어요. 그 중구난방 온갖 정보가 다 분별 없이 전달되기만 하는 거예요. 혼란스러워진다는 거죠. 그래서 말하는 것이 참된 교육의 목적은 무엇이냐? 사람의 내면을 변화시키고 성숙하게 하는 것이다. 성령의 역사예요. 말씀을 통한 성령의 역사. 지식을 사용하는 능력, 판단력, 응용력, 이것이 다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은 어리석은 사람에게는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슬기를 주기 위해서, 또 어린 사람에게는 옳은 것에 대한 판단력을 주기 위해서 기록된 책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에요. 근본적인 지식. 나를 한번 이렇게 뒤집어 엎어야 돼요. 이게 바로 잠언을 읽어야 될 이유가 된다 하는 것이죠. 다섯 번째 목적은 뭡니까? 육 절에 나오죠. 잠언의 비유에 지혜 있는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 이 점점 점점 한 절 한 절 읽어갈수록 더 내용이 심해지고 깨달음이 더 깊어지는 것이죠. 우리 경험과 지식으로 이해할 수 없는 오묘한 삶의 진리를 깨달아야 된다. 궁극적으로 이 잠언을 기록한 목적이 뭡니까? 우리에게 지혜를 주고자 합니다. 여러분, 지혜를 다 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간의 타락한 본성대로 그냥 이대로 살겠다 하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이 원하신 옳은 길을 갈 수 없어요. 여러분, 사사기를 본 분들은 알죠. 사사기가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으로 말미암은 고통의 삶을 보여줍니까? 각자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한 결과, 그 결과가 얼마나 끔찍했니? 그게 반복됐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지혜와 지식이 많다는 것은 뭐 머리가 비상하다, 정보가 많다, 이걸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바른 길이 무엇인지 아는 거예요. 바른 길. 거기에 대한 훈계와 교훈을 잘 알아듣고 순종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선악과를 먹은 창세기 사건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인간 죄악의 근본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것으로부터 시작됐어요. 내 생각대로. 여러분, 내 생각을 정말 버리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마귀예요. 내 생각대로 움직이면 절대로 바른 길로 갈 수 없어요. 그래서 바른 지혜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는 슬기롭게 되고 지혜로운 자는 더 지혜롭게 될 것이다 말합니다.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들어야 할 지혜와 훈계의 말씀. 이건 연령을 막론하고 모두에게 필요한 거예요. 나는 이제 다 배웠다. 그런 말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위기에 처하거나 사건이 생기기 전에 경고를 받을 때 자신을 돌아볼 줄 안다 그랬어요. 이게 우리 약점이기도 하죠. 그걸 느끼지 못하는, 그죠? 미련한 사람은 실제 일이 벌어져서 어려움을 겪어도 그 이유를 모른다 하는 말씀도 있어요. 다시 한번 돌아봅시다. 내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올바른 생각으로 살고 있는지, 그 기준은 내 생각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지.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내 느낌, 상황, 생각, 주위의 말씀, 사람들의 질책, 유혹 흔들리지 마세요. 말씀만을 듣고 따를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지혜로운 자, 정말로 지혜로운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잠언의 말씀을 듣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침같이 콕 쏘는 말씀, 우리가 어찌할꼬 돌이키는 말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하면서 실천하면서 이 하나하나 구절을 붙잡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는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잠언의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 인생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진정한 삶의 진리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 인생이 내면이 변화되고 성숙하게 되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생명의 말씀이 우리 모든 성도들을 살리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